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빅타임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여기서 뭔가 움직임을 하나 만들어주려고 지금 뉘앙스를 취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거 좀 체크 추가로좀 하면서 그럼 볼게요. 우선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고 요 자리를 계속해서 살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거듭 드리고 있어요. 여기가 깨진 순간부터 저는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파동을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위로 가면 당연히 이만큼 위로 터지지만 아래로 깨졌을 때 아래로도 이만큼 터질 수 있는 거라서 깨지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온 거고 다행히도 우선 여기서 강하게 양봉 말아주면서 용수철이 좀 달려있다라는 뉘앙스를 잘 취해 주고 있는 형상이라서 이 자리를 지금 우선은 살려보고 있는 그런 움직임들을 만들어 주고 있는 건 천만 다행이다 라고 볼수 있습니다 우선 아직까지 완벽하게 하락 흐름이 끝나지는 않았어요 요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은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반등을 딱 보여줬는데 제가 좀 좋아하는 패턴이 그래도 다행히 나왔거든요 좋아하는 패턴이 뭐냐면 이렇게 음봉이 쭉쭉 쭉쭉 떨어지면서 나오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도지형 캔들 같은 게 나와요. 그러고 나서 이 음봉을 제껴버리는 지 양봉이 나왔어요. 이걸 이제 상승 장악 확대해 드릴게요. 상승장악형 패턴이라고 부르거든요. 요거 말하는 겁니다. 상승장악형 패턴이라고 불러요. 이 매도세를 매수세가 잡아먹었다고 볼수 있는 패턴이죠. 그래서 이 패턴이 나오고 나면 그래도 완벽하게 저점을 잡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매수세가 좀 잡아먹기 시작했으니까 기대할 수 있는 영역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고 거기서 여기 거래량이 하나가 조금 붙어줬거든요. 거래량이 붙어졌다라는 건 어쨌든 이 하락이 깊었기 때문에 이거에다가 제동을 걸려면 힘이 많이 들어갈 수 밖에 없죠. 우리가 자동차도 운전할 때막 시속 막 120, 130 밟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은 그 브레이크 패드에서 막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열이 오르잖아요. 이걸 멈추기 위해서. 그 열의 흔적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을 좀 뽑아주면서 상승이 좀 장악해주는 모습이 나아졌기 때문에 그래도 좀 기대할 수 있는 건 지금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조금 더 확실한 신호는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두 가지 확인하시는 라고 말씀드리죠. 지금 이 하락 흐름 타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당분간은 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이 하락 추세를 무조건 돌파해줘야 됩니다. 이거 돌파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못 갑니다. 그래서 이걸 돌파하는 순간이 언제 나오나 보시고 보통 여기서 지금 꼬리 값들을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같이 겹치는 구간을 돌파를 하려고 할 거거든요. 제가 저점을 잡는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이렇게 이중 바닥형 패턴이나. 삼중바닥형 패턴이나 아니면 뭐 박스컴 패턴이나 이런 것들 종가로 돌파하는 패턴이 나와주는 걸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이런 중요저점자리에서 매수세가 나왔을 때 매수매도가 이렇게 오려고 했었던 이 매도세와 여기서 받아주려는 매수세가 힘싸움하다가 이겼을 때 나오는 패턴인데 이게 같이 아마 나오면서 추세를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가격선쪽으로 봤었을 땐 지금 상황에서는요. 나중에 추후에 좀 바뀔 수 있습니다. 116원 정도입니다. 종가로 116원 정도 이상 돌파각이 만들어지면 그때서는 이제 여기 확실하게 저점 잡았다라고 보일 수니다 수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기술적 받는 그대로 치기 시작하면서 직전의 중요 자리가 여차피 150원 좀 위구간까지였거든요. 여기까지 쳐주는 그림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기존에 물려계셨던 분들도 손절 못하신 분들도 우 여기까지는 금방 살려주, 깨지면 안 돼요. 대신에 깨지면 대참사 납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 깨지는 선에서 이 그림 만들어 주면서 150원, 160원 자리까지는 우선 금방 쳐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혹시 물리신 분들이 손절을 못하셨다라고 하면 올라준 올라와주는 턴에서 정리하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신규로 공략하실 분들은 요 지점에서 공략하셔 가지고 여기까지도 빠르게 그래도 적지 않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도 한 4, 50% 정도는 나와요. 4, 50%짜리 파동 나오는 거 드실 분들은 요거 기다리셨다가 올라올 때 여기서 1차익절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좀 흔들 거예요. 여기서 한 번에 가긴 어려울 겁니다. 여기 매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흔들다가 나중에 넘어가면 그때 300원대까지는 가능 하지만 시간은좀 오래 걸리기는 시나리오라서 우선 여기에서 말씀드린 거 위주로만 잘 체크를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요 정도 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은 뭐평단가 관리 타점이라든가 변수가 발생하는 경우들도 분명히 존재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 충분히 드리긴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기호 나와 있는 알림박이 나서 같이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 같이 올려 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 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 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은 훨씬 공부용으로 도움이 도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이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당 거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리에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정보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